그럼 제가 먼저 쓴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소설 속 주인공 윈스턴은 개인성이 말살된 완벽한 전체주의가 실현된 세계 속에서 당의 통제를 받고 실존 인물인지 가상적 존재인지도 알 수 없는 빅브라더의 감시를 받으며 살아간다. 건물의 모든 벽면에 빅브라더는 당신을 보고 있다는 포스터가 걸려있고 도처에 숨어있는 사상경찰이 사람들의 사상과 생각을 감시하고 어디에나 심지어 집 안에도 설치된 텔레스크린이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감시한다. 사생활이란 없다. 빅브라더를 비판하거나 당의 통제에 반대하면, 아니 그런 생각만 해도 그들은 사상죄라는 제목으로 증발해버린다. 이런 숨막히는 세상에서 주인공 윈스턴이 몰래 일기를 쓰기 시작하는 것으로 소설은 시작된다. 무언가를 기억하고 싶은 것인가? 아니면 입 밖에 내지 못하는 무언가를 배출하고 싶은 것인가? 그는 어쩌면 당의 통제를, 빅브라더의 지배를 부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기도 한다. 그러나 소설이 진행되며 그러한 시도는 무산되고 짓이겨지고 윈스턴은 철저하게 파괴되어 간다. 이 소설의 결말은, 그 결말의 느낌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책은 인간 세상에 대한 무거운 경고이다. 그럼 친구의 글도 한번 어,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대독을 해보겠습니다. 제목 이공팔사. 에이아이인지 사람인지 구분이 가지 않는 시대가 열렸다. 비운인지 행운인지는 모른 채 인류는 너나 할 것 없이 앞다투어 에이아이 경쟁 시대에 돌입했고 이천팔십사 년인 현재는 인간형 에이아이 개체수 삼억에 달했다.
테러 소탕, 건축 업무, 심지어 전쟁 지역 등 위험한 곳 중심으로 사용된 에이아이 인간은 이제 문화와 예술에까지 손을 뻗고 있다. 아니, 오늘부터는 종교까지 바꾸고 있다. 경제, 정치, 법, 규율을 이제는 사람이 만들지 않는다. 오직 공평하고 뛰어난 에이아이의 손을 거친다. 세계는 에이아이로 움직이고 에이아이가 경제를 창출하고 에이아이가 사상을 지배한다. 단 한 명만 빼고. 우리는 그를 빅브라더라 부른다. 인류 중 유일하게 에이아이보다 뛰어난 남자다. 모든 에이아이가 빅브라더 앞에 엎드리고 복종한다. 그는 인류의 신으로 칭송받는다. 빅브라더가 있기에 인류는 행복하다. 노동이 사라지고 전쟁이 사라지고 각종 불치병이 치료받는다. 그는 위대한 인류이고 온 국가의 왕이다. 에이아이의 존재는 큰 권력의 개인을 만들 수 있다. 천구백팔십사의 빅브라더는 사라졌는가? 다가올 것인가? 자유를 향한 숭고한 희생과 분투 없이는 우리는 언젠간 빅브라더를 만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저의 글과 친구의 글을 나눠보았습니다. 저는 소설의 전반적인 줄거리, 그리고 그 결말에 대한 저의 생각, 소설 그 자체에 집중해서 글을 쓴 반면, 아, 친구의 글은 상당히 참신하게도 제목부터가 이공팔사, 다가올 우리 인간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마치 천구백팔십사의 조지 오웰이 그 천구백팔십사 년의 미래를 생각하며 그 모습을 그렸듯이, 아, 이 친구의 상상력이 돋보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빅브라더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